안녕하세요. Korean Torque입니다. 오늘은 자동차의 정점을 상징하는 브랜드 메르세데스 벤츠의 최신 플래그십 세단인 2026년형 S클래스를 소개합니다. 럭셔리 세단의 기준을 다시 세운 이 모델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기술과 예술이 만난 궁극의 이동 공간입니다. 외관, 실내, 기술, 성능까지 모든 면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이번 S클래스를 통해 진정한 최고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년형 S클래스는 더욱 정제된 곡선미와 미래지향적인 감각이 돋보입니다. 전면부에는 더 얇고 길어진 디지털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었으며 대형 그릴은 고급스러움과 위압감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은 긴 휠베이스 덕분에 더욱 유려한 실루엣을 자랑하고 후면부의 리어램프는 새로운 그래픽 디자인으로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전체적인 바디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곡선으로 마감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그야말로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2026 S클래스의 인테리어는 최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17.7인치 OLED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계기판은 3D 디지털 클러스터로 한층 더 선명하고 입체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마사지 기능, 통풍 및 열선 기능은 물론 각 탑승자에 맞춰 자동 조절되는 인공지능 시트 포지셔닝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편의 사양도 놀랍습니다. 리무진 수준의 legroom을 자랑하며 각 좌석마다 독립적인 디스플레이와 제어 패널이 탑재되어 있어 VIP 승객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실내 조명은 64가지 컬러 ambient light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행 상황이나 음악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하는 다이내믹 무드 조명도 제공됩니다. 무엇보다 실내 정숙성은 클래스 최고 수준으로 외부 소음을 거의 완벽하게 차단해주며 버메스터 4D 사운드 시스템을 통해 공연장 같은 음향 경험을 제공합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2026년형 S클래스는 미래차 그 자체입니다. 최신 MBUX 시스템은 음성인식 정확도가 더욱 향상되었고 제스처 컨트롤 기능도 보다 자연스럽게 반응합니다. 차세대 자율주행 시스템인 Drive Pilot은 레벨 3 자율주행을 지원하며 일부 고속도로에서는 운전자의 개입 없이 차량이 스스로 차선 변경, 속도 조절, 장애물 회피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전방 유리의 AR 정보를 투사해 직관적인 주행을 돕습니다. 파워트레인도 강력합니다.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완전 전기 모델까지 다양한 라인업이 제공됩니다.
특히 S5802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드로 최대 130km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3.0L 직렬 6기통 엔진과 전기모터의 조합으로 최고 출력 510마력을 발휘합니다. 또한 완전 전기 모델인 S클래스 EQ 버전은 듀얼 모터 기반 사륜구동으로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을 단 4.2초 만에 돌파하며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15분 충전으로 약 250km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과 주행 보조 시스템도 놀랍습니다. 이 Active Body Control 시스템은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스캔하여 각 휠의 댐핑을 자동 조절하며 회전 반경을 줄여주는 rear wheel steering 기능도 포함되어 도심 주행에서도 민첩성을 확보했습니다. 또 Pre-Safe Impulse Side는 측면 충돌이 예상될 경우 차량을 순간적으로 들어올려 충격을 흡수하는 혁신적인 기능입니다. 환경적 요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메르세데스는 이번 S클래스 생산에 있어서 재활용 소재와 탄소 배출 저감 기술을 대폭 도입했습니다. 친환경 가죽, 식물 기반 플라스틱 내장재, 공장 내 태양광 에너지 활용 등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점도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6년형 S클래스는 단순히 고급 세단이 아니라 기술과 인간 중심 설계의 집약체입니다. Korean Torque는 이번